한동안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이라 하는 문 옆에 연못이 하나 있는데 아람 말로는 베데스다라 불리우며 5개의 지붕 있는 주량으로 둘러싸여 있었더라. 이 못가에 늘 수많은 병자들이 누워 있었으니 맹인, 다리 저는 사람, 수족이 마비된 자들이 많이 있었더라. 저기 있는 사람 중에 38해를 병자로 지낸 자가 있었더라. 예수께서 그가 누워있는 것을 보실 때에 그가 오랫동안 그 상태로 지내온 것을 아시고 네가 병 낫기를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니 선생님이여 하고 병자가 대답하되 물이 휘저어 움직일 때에 나를 도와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물로 들어가려 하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내 앞에서 먼저 내려가곤 하나이다 하더라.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갈지어다 하시니 그 사람이 그 즉시 병이 나아 자기 돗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니라. 이 일이 일어난 날이 안식일이라. 유대인들이 그 병 나은 사람에게 말하기를 오늘은 안식일이라 네가 돗자리를 들고 가는 것을 율법이 금하는 바니라 하니 그 병자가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하신 그 이가 자리를 들고 걸으라 말씀하셨느니라 하더라. 그러자 그들이 병자에게 묻기를 너에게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는데 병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인파 속으로 몸을 피하셨던 까닭이었더라. 나중에 예수께서 그를 성전에서 발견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이제 병이 나았도다. 혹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제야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고 말을 하니라. 이렇게 안식일에 그런 일 행하심으로 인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오늘 이날까지 항상 일하시니 나도 지금 일하느니라 하시매 이런 이유로 유대인들이 더욱 더 예수를 죽이고자 하니 이는 그가 안식일을 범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을 친아버지라 부름으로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하게 만들었음이더라. 예수께서 또 이런 대답을 그들에게 해주시니라. 이르시되 제가 진실을 말하노니 아들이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오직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 중 자기가 본 것만 행하나니 이는 무슨 일이든지 아버지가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이 행하는 까닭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느니라. 참말로 이것이 진실이라. 그가 이것들보다 훨씬 더 큰 일을 보이심으로 너희를 놀랍게 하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사 생명을 주신 것 같이 아들도 똑같이 자기가 죽음에서 살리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느니라. 더욱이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를 않으시고 모든 심판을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도 같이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는 것이니 그 아들을 보내신 이가 곧 아버지시니라.
내가 진실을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이를 믿으면 그는 영원한 삶을 얻었고 정죄받지 않으리니 그가 죽음으로부터 생명으로 건너갔음이니라. 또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올 것이요 그리고 이제 이미 왔나니 이를 듣는 사람은 살리라. 아버지께서 그 자신 속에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이 그 아들에게도 자신 속에 생명을 가질 수 있는 권한을 내려주셨고 또 하나님이 그 아들에게 심판할 권세도 함께 주셨으니 이는 그가 사람의 아들이 된 까닭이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지어다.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모두 그의 음성을 듣고 나올 때가 있을 것이라. 선한 일을 행하였던 자는 생명으로, 악한 일을 행하였던 자는 정죄받을 부활로 일어서 나오리라. 나 혼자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노라. 나는 내가 들은 그대로 판단하나니 고로 나의 심판은 정의로우니라. 이는 내가 내 스스로의 기쁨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나를 보내신 이를 기쁘게 하기 위해 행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효력이 없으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그가 나를 위하여 하시는 그 증언이 유효한 것이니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었으니 이에 요한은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으리라. 오히려 나는 이렇게 말하리니 너희가 구원을 받게 되리라 하니라. 요한은 타올라 빛을 비추는 등불이니 그 빛 가운데 한동안 머물기를 너희가 택하였음이라. 그러나 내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욱 무거운 증언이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끝마치게 하신 바로 그 일, 즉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바로 내가 아버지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것을 증거하느니라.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에 관하여 증언하신 것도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일이 없고 그의 형상을 본 적도 없고 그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도 않으니 이런 까닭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못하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너희가 성경으로 인하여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열심히 성경을 연구하나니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로 나아오는 것을 거부하는도다. 나는 사람으로부터의 찬양을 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를 아노니 너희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라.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나 너희가 나를 영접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나아오면 너희가 그를 영접하리라. 너희가 거로 간에 스스로 찬양을 주고받으면 그리고 오직 홀로이신 하나님께부터 오는 찬양을 구하려는 노력은 하지 않는다면 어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한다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그는 모세라. 곧 너희 마음속에 희망을 두고 있는 그 사람 모세니라. 너희가 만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그가 내게 대하여 글로써 기록을 남겼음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가 직접 쓴 글도 믿지 아니하니 어찌 내가 하는 말을 믿겠느냐 하시더라.